음,
그래서 아, 저 사람 저 왜 저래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나, 그런 말을 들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이분들 저 앞에까지도 진짜 생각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아마 초년에 하고 뭐 중년을 넘어오시면서 아마 그랬었을 겁니다, 이분들.
음.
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은 육십일 년생, 우리 육십삼 세가 되신 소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살아왔는 삶도 삶이지만 이분들은 굉장히 예민하시고 고집도 좀 세요.
음,
그리고 이분들은 본인이 한번 아니면 아닌 거야.
음, 음,
옆에서 누가 뭐 무슨 말을 해도 본인이 한번 아니면 아닙니다.
음,
내 잣대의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마, 어떤 사람과 대화를 했었을 적에 그 틀을 조금 벗어난다면 틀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지 다르라, 다르, 다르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음, 음. 아,
어, 그만큼 딱, 탁, 탁 정해져 있습니다.
자기 자, 자신의 그게 좀 확고하신 분들이구나.
어, 어, 음, 어.
음,
그래서 아, 저 사람 저 왜 저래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나, 그런 말을 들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이분들 저 앞에까지도 진짜 생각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아마 초년에 하고 뭐 중년을 넘어오시면서 아마 그랬었을 겁니다, 이분들. 어.
음.
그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감기가 걸릴 것 같아. 아직 안 걸렸어.
네네네.
아, 감기가 걸릴 때 몸이 좀 아파.
네.
아, 근데 이분들은 미리 걸리기 전에 약을 먹어야 돼.
아.
그래야지 이제 드셔. 그게, 그게 안심이 돼.
음, 음,
왜? 그래야지만이 나 스스로를 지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 이분들이.
음,
왜냐하면 이분들이 보호 본능이 좀 굉장히 강해.
음,
자신의 보호 본능이. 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분들도 부모 덕도 없었고 자손의 덕도 부족하셔가지고 주변 사람들 그리고 인덕도 별로 없었거든, 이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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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자수성가를 하셔야 되는 분들도 많았고 대다수가 좀 타향살이를 좀 하셔야 되는 분들도 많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이분들이 운이 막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막 파도를 치다 보니까 이분들도 내 팔자는 와 이렇노, 내 팔자 와 이렇노 막 이러면서 신세 타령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 나 아니면 안 돼.
음, 네. 아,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 몸밖에 없어. 이 몸이 재산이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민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 예를 들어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미리 미리 그렇게 하시는 분들.
네. 아, 아, 오케이.
음.
선생님, 그럼 이분들이 인생 살아오면서 저번에 말씀해 주시길 뭔가 좀 책임져야 될 게 많다? 소띠분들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 나이도 또, 또 포함인가요?
음, 음, 음. 네, 많습니다, 이분들도.
아니면 아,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벌어서 음, 형제들, 뭐 주변 애들, 그러니까 왜 본인이 걱정거리를 많이 만든다고 얘기했잖아.
음. 네네네.
그러니까 어, 그 사람들은 밥 먹고 살아.
음.
저거 나름대로.
음.
그리고 막 그런데 그 사람의 그 속에 들어가 보면 어, 자기 먹고 싶은 거 먹고 다 하는데 겉으로 나 힘들어. 어, 나 진짜 밥도 못 먹고 살아. 막 말을 그러니까 그게 정말인 줄 알고 믿고 미리 걱정해서 아이고 저거 의약고 밥 못 먹고 살면 의약고 저 형제지간에 아이고 저 자식 저거 의약고 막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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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알고 보면 그 사람들은 자기 거 먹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겉에 모양을 조금 많이 보시면서 좀 그런 것도 있지.
음.
의심이 좀 있거든. 의심병은 있, 이, 의심을 하는 그런 것도 있어도 또 이분들도 한번 믿으면 끝까지 좀 믿지.
아. 음.
응.
어. 이분은 그럼 임인년의 운세는 좀 어떻게 좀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어, 임인년의 운세는 이분들도 그 임인년의 운세는 그닥 나쁘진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앞전의 운세가 그닥 그렇게 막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해운년들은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육십이 세 때는 어, 내가 집이 없었다면 문서를 잡는 경우가 생겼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내가 이제 조금 뭔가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들어 있었고 뭐 장사를 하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시국이 어떻게 됐든 저래 됐든지 간에 이어져 나가고 뭐 그랬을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이분들은 오히려 어 지금까지 이제 고생을 많이 하셨고 이런 분들 많은데 오히려 이분들은 말년이 되면 될수록 괜찮거든요.
음. 음. 음.
그래도 응, 괜찮습니다.
음.
왜? 이렇게 이제 이분들은 이제 젊어서 막 계속 소처럼 진짜 띠처럼 자기 본인들 띠처럼 소처럼 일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나 그런 분들한테는 박수를 진짜 보내고 싶어.
그쵸. 음.
왜냐면 고생을 진짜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음.
근데 이분들은 계묘년의 운세에서도 작년에 해운년에 임인년에 문서를 바꾸지 못했다. 어떤 문서를 집 문서라든지 이런 걸 사지를 못했다.
음.
뭐 이 토지 문서, 땅 문서 이런 것도 좀 보이거든요.
음.
이, 이분들은 계묘년에 제일 좋은 것은 문서운입니다. 어, 그렇게 지금까지 집장만 못 하셨던 분들 있잖아.
아.
그렇게 부동산의 가격이 하락을 하잖아.
네.
투자의 목적으로, 투기의 목적으로 하라는 말이 아니라 노후에 내가 더 편하고 내가 앉은 자리에서 편하게 삶을 사신다면 그냥 내가 거주하는 곳으로 생각하고 문서를 잡으시라는 거지.
네. 음. 음.
어떤 그걸로 인해 가지고 투자의 목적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 노후가 조금 편하게 가라. 지금 한참 내려왔었을 적에 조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음. 음. 음.
찬스가 온다.
음.
그런 것들 좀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분들이 자손들이 있, 있, 계신 분들 있잖아.
음. 네.
그러면 이분들은 자손들이 결혼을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애먹였던 자손도, 지금까지 결혼 안 됐던 자손도 올해 들어서는 어 내가 부모님 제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그런 것들도 들었다는 겁니다.
음. 음.
응.
음. 아, 오케이. 그래서 이분들 이제 나이가 정년퇴임을 앞두고 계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죠? 마, 뭐 작년에 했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뭐 재작년에 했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쵸? 음.
응.
그럼 그 이후에 이제 이 나이 때 좀 투자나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런가요?
어떠한 부분에서 이분들은 그래도 땅에 묻으신다든지, 내가 그랬잖아요.
음.
건물 땅에 묻는 문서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이분들도.
음.
근데 뭔가 돈 놓고 늘 돈, 거기에선 조금 힘들고.
돈 먹기. 음.
그리고 이분들도 남한테 돈 빌려주면 안 됩니다.
음.
띠입니다. 어.
음.
그 이분은 막 저 사람이 맞다 싶고, 이분들도 저 사람한테 뭔가를 투자해야 되겠 싶으면 껍데기 딱 벗겨가지고 다 투자하는 그런 경향도 있거든요.
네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정말 과연 이분들도 어, 그 사람이 내 왜 가로 늦게도 또 연인도 찾아올 수 있잖아.
네네네.
꼭 뭐, 어, 육십삼 세라고 부부가 같이 막 있는 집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러면 갔다 오셔가지고 혼자 외롭게 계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이제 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들었고, 그러니까 내가 노후를 믿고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바뀐다.
음. 음.
있었던 사람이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내가 마음의 준비가 받아 준비만 되셨다면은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계묘년의 해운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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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오늘 또 말씀하신 게 아무래도 또, 또 띠랑 나이만 보고 정말 보편적으로 말해주신 거죠.
네, 네, 네.
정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 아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제는?
네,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르다는 아닙니다. 이게 띠별로 하는 것도 저희들이 제가 정말 신중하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장난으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그쵸. 음. 음.
어, 이십 년 동안 봐왔던 노하우, 그리고 통계적인 거, 그리고 이분들의 이제 올해 이 전체적인 운, 그런 것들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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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알겠습니다. 지금 또 좋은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